안녕하세요. 박강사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텍스트 마법사 옵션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. 자, 특히나 2016 버전에서 많이 사용하셨던 텍스트 마법사가 2021 이후 버전에서는 일단은 기본 메뉴로 나와져 있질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시험 문제를 정확하게 지시사항대로 풀이를 하시려면 일단 텍스트 마법사를 사용할 수 있도록 옵션을 먼저 변경을 해주셔야 해요. 그래서 지금부터 그 방법에 대한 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이전 버전인 2016 버전에서는 데이터 탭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텍스트라고 메뉴가 따로 나와져 있었고요. 이 메뉴를 클릭하시게 되면 아래에 있는 텍스트 마법사 대화 상자를 확인하실 수가 있었어요. 근데 21 버전 혹은 지금 365 이상 버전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메뉴 자체가 아예 사라졌죠. 그래서 텍스트라는 걸 클릭을 하시면 우리가 평소 보던과는 다르게 뭐 이런 식으로 좀 다른 형태의 창이 뜨게 될 거예요. 자, 이 대화 상자를 사용하시면 지문에서 제시하는 문항들을 해결을 하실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옵션 메뉴 설정하는 방법에 대한 거 설명드리도록 할 건데 화면 보시면서 같이 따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먼저 21 버전에서 우리 상단 파일 메뉴를 선택을 할게요. 파일. 자, 화면이 전환이 돼요. 자, 그때 쭉 시선을 떨궈주시면 아래 옵션이라고 나올 거예요. 옵션. 자, 이걸 선택해 줄게요. 화면과 같이 옵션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요. 일반에서 데이터로 탭을 바꿔주세요. 자, 데이터 탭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은 두 번째 단락에 레거시 마법사 표시와 관련된 부분이 나오는데요. 자, 기본적으로 여러분 화면에는 텍스트에서 레거시라는 부분이 체크가 안 되어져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에 VP 체크를 해주셔야 해요. 그래서 이 부분 체크하시고 확인 버튼 눌러서 화면 전환할게요. 자, 그럼 앞서랑은 다르게 자, 데이터 탭을 가셨을 때, 자, 역시나 텍스트는 사용하지 않습니다. 자, 데이터 가져오기라는 메뉴를 사용을 해주시면 자, 쭉 시선 떨궜을 때 레거시 마법사라는 항목값이 생겼을 거고, 자, 그 안에서 텍스트 레거시라는 걸 선택해 주시면 이전 버전에서 사용하셨던 텍스트 마법사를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